Can you feel it? Play, yeah, yeah, yeah. The memories. Hey, yeah, yeah, yeah.
미친 거 아니야?
I don't know.
뭐야 이거? 아니 이거. 11? 11? 이거 민혁이 선민소템인가?
뭐 모자? 어. 취했어, 취했어. 나 오늘 2,000원 충전했어.
얼마야?
1시간 40분. 뭐 13분밖에 안 했네? 씹을거리?
먹을래 너?
야, 나 먹으니까 배고파지려고 그래. 아니, 원래 배고팠어.
그래, 먹고 먹고.
와, 음식 판매 취직 가능합니다.
와, 에반데?
아, 뭐 하지? 막상 일찍 오니까 할 게 없어. 오, 야, 왜 웃어? 야, 춤 잘 춘다. 근데 나 체할 것 같아, 먹으면.
어, 그럼 내 거 한 입 먹을래?
한 입?
아니면 성공하고 먹을까? 괜찮지?
어, 성공하고 먹어야겠다.
때랑 다르다 그랬어.
응.
그래갖고
우리 오빠 마린룩 입기엔 너무 안 들리지?
서버 쓰레기다 진짜.
멜론 티켓이 서버가 안 터진다며.
그래? 멜론 티켓, 아 어차피 대기는 거 똑같구나. 멜론 티켓 대기 있잖아. 그래, 대기를 만들 거면 서버를 어떻게 좀 해보던가. 3분 남았네?
와, 와이파이가 이렇게 느릴 수 있나?
와이파이도 느리고. 뭐야, 지금 59분 남은 거야?
59분 남은 건 아니고 59분.
아, 59분이네? 잠깐만, 이거 한번 새로 고침 해보기. 어? 괜찮은데? 엥? 잠깐만, 지금 59분이네?
왜 난 안 들어가 너?
나 첫 콘 플로어 잡아야 돼. 이게 빠른데 지금. 10초 남았어.
57, 58.
제발 이거 눌러봐야 돼. 왜 이래? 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다고.
아니, 이거.
12,000이면 플로우.
아, 플로어? 아, 좀 뚝딱거렸어. 아. 니때 3만 대기였나?
어.
미친 거 아니야? 아, 그래, 3,000석에 3만 대기였다, 그치?
응.
근데 내가 미친 거 아니냐고. 만이면은 그래도 그때보다 그 저기보다는
야, 이어볼만해. 이제 플로우 뒤냐, 2층 앞이냐의 문제야.
2층 앞, 플로어보다 2층. 근데 뚝뚝딱 하면 또 2층 앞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쥐떼 있게 하면 초코는 플로어.
그래.
미친 거 아니니?
먹거리 주문하겠다.
야, 20날 1회. 이게 지금 2,000, 1,000 몇 초 남았는데 지금 만 몇 명이라고?
우와, 여긴 2만이야. 걱정하지 마. 기다려봐. 내가 남은 회 첫, 야, 야, 괜찮아, 괜찮아.
왜?
아직 많이 남았어. 남았어? 내가 이걸 봐줄게. 어때?
아, 너무 좋지.
야, 야, 많이 남았어.
그냥, 야, 미안한데 난 지금 이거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저기가 되거든?
야, 괜찮아. 야, 죽지 마.
기 안 죽어. 아니야, 기 죽었어.
기 안 죽고 그냥 죽어.
<laughs>
<laughs> 아, 내일 시험 2개인데 이러고 있는 거 레전드. 뭐 먹지? <laughs>
나 오늘 밤새야 될 것 같아. 나 오늘 공부를 하나도 못했어.
나 밤새야 돼. 근데 나 아까 5시간 잤다니까? 밤을 새고 싶어서, 안 새고 싶어도 셀 수밖에 없어.
내가 니 지금 여기 잡고 있어도 되는 거냐?
안성탕면. 안성탕면 먹을까? 야야, 충분해.
왜? 알겠어.
금톤이 많이 남아.
그러니까 많이 남지. 그래서 저기 보고 중풀 해달라고 했어. 너무 너무 부담을 갖는 것 같길래. 그래서 아, 괜찮은데.
안 괜찮잖아.
어.
<laughs>
<laughs> 그래서 그냥 플로어 내가 자꾸 날 탓하는 게 낫겠다 싶은 거야.
새빨간 거짓말 지렸죠? 맞아.
그래서 그래, 이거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이게 참 이게 들어요.
누굴 탓해. <laughs>
이게 그게 예.
근데 왜냐면 같은 덕후니까 더.
아, 민망해. 아, 너무 고맙지. 올렸는데 왜?
야, 스폰이 빨리 주네.
미친 거 아니야? 그러지 마. 지금 들어가지도 못했다고. <laughs> 들어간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 지금.
너? 아이, 그럼.
어림도 없는데 지금?
지금 걱정아, 너 뒤에 26,382명 있어.
야, 4분 지났어 근데 지금. 대기 이거 누가 만들었냐?
아, 연매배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다시.
야,
줏대 있게 가, 줏대 있게. 뭐야? 왜 여기가 먼저 떠? 왜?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야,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야야야 빨리. 왜? 아니 씨. 어쩌자고? 아 떨려. 와, 미친놈이.
야, 하나 꺼, 하나 꺼. 좌석도 전체 보기, 좌석 전체 보기, 오른쪽.
어딨어? 안 들려. 이거라도 해야 돼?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안 들려. 아.
까꿍. 야, 좌석도 전체 보기.
그냥 산책 갈까?
야, 좌석도 전체 보기. 야, 11번, 12번. 야, 세게 누르지 마. 한 번만 눌러, 한 번만 눌러.
12번?
한 번만 눌러.
미친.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좌석도 전체 보기. 미친 새끼들.
와, 미치겠다. 와, 어떡해? 엄마.
11, 11.
엄마. 엄마. 아, 눌려.
고민하지 말고 그냥
아니, 지금 안 되는 거야. 지금 고민하고 있지 않아. 오, 오, 오. 제발. 스페셜 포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됐어! 하나 잡았다. 어디니 자리가?
좌석 위치 보기 봐봐.
16열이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21구역 16열이? 지금 아니 가는 게 어디야 유진아.
연베베 콘텐츠를 보여드릴게요. 아, 원동이 진짜 대박이다.
맛있어?
생각할 어? 졸라 맛있어.
뭐가 대단하다는 거야? 뭐가 아, 원정이 대단하다고?
원정이 대단하다.
아니 좌석이 앉아서 스탠딩을 잡았다는 게 지금 이게.
한입 먹을래?
아.
개 맛있어.
김민이 물어본다.
국물도 한입 줄까?
진짜 맛있다.
그치? 심지어 밥이 뜨거운 밥이 아니어서.
야, 이렇게 누가 새벽에 주는 거 10년 만이야.
<laughs>
맛있다.
그치?
야, 다들 잡았다고 올라오네. 올콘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유진 앞으로는 서로의 그 공식을 가입해줄래? 괜찮지? 그러니까 예비로 잡아놓거나 안 낑길 수 있잖아. 나중에 아홉 하면 되니까. 괜찮지?
키트 같은 건 어떡해? 키트?
너 가져.
내가 나중에 뭐 픽스 시킬 거 아니야.
가져.
픽스는 아니지. 야, 그러지 말어.
아, 이렇게 보고 있다 갑자기 형들이 생겼으면 좋겠다. 야, 3층 31구역 10. 아, 아니네. 32구역 어때?
아, 어딘데?
3층. <laughs> 이게
야, 11구역 뭐야 방금? 방금 초록 색깔. 그러니까 나는 약간 초록 색깔이라도 가고 싶은 거지.
여기?
에? 아, 근데 그거 너무 해.
욕 나왔대?
내가 편집하면 돼. 내 귀가 좀 아프겠지? 근데 그럼 아, 오케이.
근데 귀 아프게 욕하지 마라.
근데 오늘은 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 이 상황에서 누가 욕을 안 해.
약간 감미로운 욕 어때?
감미로운 욕?
<laughs> 아이, 아니지.
그게 욕이야?
아니, 이게 감도가 진짜 좋아. 야, 그리고 예매대기 걸어놔. 예매대기 진짜 개꿀이야. 예매대기 걸린 사람 진짜 많아.
그거 어떻게 걸어? 그 1,000원 내고 하는 거?
그거 나중에 환불해줘. 안 잡으면.
아, 쌍.
33구역 6열. 봐봐. <gasps> 야, 첫군 R석 매진이다. 다 매진이야, R석. 맞구나. 그렇지.
야, 알속이 보라색이잖아. 당연하지. 입금은행 처리 불가로 입금은행에 문의하라는데 뭐 개소리냐 이거는?
뭐라고? 이거 아닌 거 아니야? 가자. 어?
네? 네. 저 1층, 나 몇 층이지? 1층도 가고 2층.
1층 하나, 2층 하나.
네, 우리. 네, 맞아요. 아, 저도요.
여러분, 안녕.